야, 회전목마도 있네.
뭐야, 회전목마 좋아해?
그래, 블레이크! 너한테 이게 딱이다!
그래, 우리가 너 때문에 억지로 다 같이 타줬잖아.
어린애들 사이에서 부끄러움 무릅쓰고 다 큰 우리 돼야지.
이제 셋. 한번 타볼래?
이게 작동을 해?
그럼 승객 여러분, 안전을 위해서 손과 발은 안쪽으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
바로 타볼래.
이거 완전 녹슬었는데?
아, 그래도 꽤 재밌어. 준비됐어?
블레이크, 너도 같이 타자.
아니, 나 괜찮아.
출발! 버려진 유원지 녹슨 회전목마 빙글빙글 돌아가는 세상 희미한 불빛들만 스쳐 지나가.
우린 왜 여기에 잠시 잊은 채 그저 웃고 맘껏 소리를 질러 깜빡이는 추억들 되살아나.
이 순간 함께였다면 우린 더 좋았을까. 모든 게 멈춘 듯 자유로운 이 밤 더 빛났을까. 이 순간 함께였다면,
이 순간 함께였다면.
한밤의 피크닉 바람을 느껴 웃음소리 번져 별들에 닿아 낡은 풍경마저 우릴 감싸.
우리 온 이유도 잠시 잊은 채 그저 돌아 멈추지 않아. 이 고요한 어둠 속 우릴 감춰.
이 순간 함께였다면 우린 더 좋았을까. 목마가 멈춰도 맴도는 음악 멈추지 않아.
와! 야, 겁나 빠르지?
야, 얘들아, 나 똑바로 못 걷겠어, 이거 봐.
와, 야, 나도. 야, 나 일자로 걸어볼게.
건네.
오.